최근 판매되는 거의 모든 드라이버는 분리형 슬리브, 자가 피팅이 가능한 슬리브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손쉽게 헤드 로프트와 구질 성향의 변화를 줄 수 있고 평소 궁금했던 다른 샤프트를 간단하게 사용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른 샤프트를 사용해 보는 것이 목적이라면 슬리브가 추가로 필요할 텐데 구할 수 있다면, 가능하다면 정품 슬리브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슬리브와 헤드가 결합되는 부분, 맞물리는 구조물의 각도와 크기를 통해서 로프트와 lie각, 헤드 열림 닫힘을 1도, 0.5도 차이로 세팅하는 구조인데, 정품이 아닌 슬리브는 맞물리는 구조물이 정교하지 못해서 골퍼가 원하는 세팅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와 가공이 정밀하지 못해서 결합 부분 나사선이 망가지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는 별로 없지만 내구성에 문제가 생기며 클럽 파손이나 안전사고로 연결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정품 슬리브를 사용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뉴얼대로라면 정품 슬리브도 재사용은 안 좋다고 합니다. 정확한 이유는 기억이 안 나지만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전용 장비와 꼼꼼하게 작업하는 곳에서 분리한 재사용 슬리브는 문제가 있었던 적은 없고 비정품 슬리브보다는 더 믿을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여튼 슬리브를 추가로 세팅하는 경우에는 가능하다면 정품 슬리브로, 신품 슬리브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